지역 대표 방송 티제이비 대전방송과 한국영상대학교 학생들이 함께 뭉쳤다. 여러분들은 사라질지도 모르는 고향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소멸 위기에 처한 내 고향 살리기 프로젝트. 퀴즈로 지역 명소를 알려라. 내 고향을 찾은 관광객과 함께하는 우리 지역 재발견 퀴즈쇼. 지금 시작합니다. 함께할 엠씨를 불러볼까요?
우리 동네 퀴즈쇼 진행을 맡은 엠씨 규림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바로 충남 공주시, 그 중에서도 미르섬인데요. 오늘의 퀴즈왕을 찾으러 얼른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김진혁이라고 합니다.
네, 아, 서울에서 온 황지현입니다.
어, 충남 공주시에는 어떻게 하다가 오게 되셨나요?
어, 그냥 단풍 여행을 하려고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네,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왔습니다.
여행으로 오셨군요. 그중에서 미르섬에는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어, 지나가다 보는데 꽃이 많이 펴서 한번 구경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코스모스 배경으로 사진도 많이 찍으셨나요?
아, 네네. 많이 찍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희가 공주시와 관련된 문제를 삼 단계까지 풀어주시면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일 단계부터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일 단계 문제는 한번 뽑아주세요. 펼쳐주시면 돼요. 네, 일 단계 문제, 이 번 문제,
정답은 희망으로 하, 네.
희망. 정답 희망. 정답입니다. 자, 일 단계 문제가 조금 쉽긴 했죠.
네.
네, 이 단계로 바로 넘어가 볼 건데요. 이번에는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십삼 번 공산성?
정답은 공산성.
네. 아니,
아쉽습니다. 정답은 마곡사였습니다. 저 퀴즈에 참여해주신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퀴즈에 응해주신 기념으로 밤 양갱과 밤 마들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정부에서 온 정은정입니다.
네, 경기도 시흥시에서 온 맹주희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로아입니다. 임예은입니다.
<laughs> 미르섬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오늘 코스모스가 이렇게 예쁘게 많이 있을 줄 몰랐는데 아이들하고 사진 찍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예쁜 사진 많이 찍으셨나요?
네.
아, 예쁜 사진도 찍으시고 그리고 재밌는 퀴즈도 풀고 삼 단계까지 꼭 맞추셔서 온누리 상품권 십만 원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 같이 맞춰도 돼요. 일 단계 문제는 이 통 안에서 문제를 하나 뽑아주시면 제가 그 숫자에 맞는 문제를 읽어드릴 거예요.
어, 내가 뽑으면
어, 예은이가 뽑을 거예요? 뽑아주세요. 펼쳐서
읽어봐, 예은이가. 어.
십삼.
어, 십삼 번. 네, 일 단계 문제 십삼 번 문제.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한 번, 한 번, 한 번으로 해야지. 하나로 봐야지.
정답 일 번 까치?
일, 일 번.
맞을까요? 일 번. 정답 일 번 까치. 정답입니다.
좋아야지.
우리 친구 까치인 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막 찍었어요.
그냥 막 찍었어요. <laughs> 이 단계 문제는 로아가 뽑아주세요.
몇 번이야?
뽑아서 일 번.
일 번이에요?
이 단계 문제 일 번 문제. 주관식입니다.
금강다리?
아.
금강다리. 아쉽습니다. <laughs> 정답은 금강철교입니다.
아, 철교. 아.
아, 저희 퀴즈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이들과 좋은 추억 남, 남길 수 있어서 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카메라 보고 마지막으로 안녕 한번 해볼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밀양에서 온 위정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온 박주연입니다.
네, 부산에서 온 이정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미르섬에는 어떻게 오게 되신 걸까요?
어, 저희 모임에서 인터넷 검색으로 좋은 곳을 찾았습니다.
아, 혹시 미르섬 와보니까 어떠실까요?
너무 깨끗하고 정돈되고 꽃도 너무 예뻐서 좋았습니다.
인생샷 많이 건지셨나요?
네, 저희 신랑이 너무 잘 찍어줘가지고 인생 같았습니다.
아. <laughs> 미르섬만의 매력 한 가지를 말씀해 주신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여기가 저희들 그 처음 왔는데 꽃도 많이 피어 있고 정리정돈도 잘 돼 있지만 제일 큰 미- 어 그거는 먹거리가 있다는 게 전 저한테 제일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일 단계 문제 십일 번. 정답은?
핑크뮬리 일 번.
어, 일 번.
일 번 청금, 일 번 핑크뮬리.
핑크뮬리.
일 번 핑크뮬리? 정답입니다. 이 단계 문제도 하나 뽑아주세요.
저쪽에 가서 뽑아라. 니는.
십삼 번.
이 단계 문제 십삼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정답은?
일 번.
일 번? 일 번 답이 뭐였죠?
신풍고추.
신풍고추. 정답입니다.
어, 그래.
어, 너무 잘 맞추셔가지고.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괜찮아.
혹시 부산에서 오신 게 아니라 명예 공주 시민이신 게 아닌지 너무 잘 맞추시는데요?
나는 내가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어.
삼 단계 문제 이 번. 힌트를 쓰실 수 있는데
어.
힌트.
힌트를 그냥 드릴 수는 없죠, 저희가.
춤함철한.
아, 뭐 무슨 소리?
댄스 타임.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하나, 둘, 셋. 사.
네 개 정도는 할 수 있지, 자기가.
제기는 바로 가실 건가요?
예, 바로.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해주세요. 제기를 찾으세요. 하나, 둘.
저는 저 부산시 양정일동.
네, 저 임실에서 왔습니다.
시작. 하나.